삼천삼백팔십팔 번째입니다. 어떻게 떨어지는가? 어떻게 떨어지든가, 위로 불룩하면서든가 아래로 불룩하면서든가. 중고등 수학 때 배웠던 함수 포물선 기억나는가? 떨어질 때 위로 불룩하면서 떨어지면 막장인 거다. 마치 엔진 꺼지고 뒤집혀진 채 고공 수직 낙하하는 비행기처럼. 근데 아래로 불룩하면서 떨어지면 안막장일 수 있다. 어쩜 잘하면 연착륙도 가능하다. 급강 아닌 지표에 바짝 붙어도 거진 수평 맞춰 내려가진다. 그럼 다시 뜰 수도, 뜨다 변곡점 만남 재차 상승할 기세를 잡을지도. 인생은 수학 포물선은 아니겠지만 떨어져도 어찌 떨어져 가냐에 따라 다음을 기약할 수도 아닐 수도 있다. 어떻게 떨어지든가, 위로 불룩하면서든가 아래로 불룩하면서든가.